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전국 한우협회 김홍길 회장님을 비롯한 시도지회 지부장님, 또 사무국장님, 회원 여러분, 이 자리에 참석하신 대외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. 기해년 새해를 맞이해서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뜻깊은 전국 한우협회 오이엠 사료 출시 간담회에 이렇게 참석하게 돼서 기쁩니다. 이곳 전북은 제 고향이고 또 제가 사업을 원래 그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제가 닭을 기르기 시작했는데 여기 익산 망성면에서 이제 시작해서 태어난 곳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전북 지역에서 이번에 전국 한우협회 오이엠 사료를 먼저 이 출시하게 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이 있습니다. 아, 그 하림그룹은 아, 닭으로 시작했는데요. 아, 지금 현재의 아, 저희하고 계약 사육한 농가가 한 천여 농가 됩니다. 근데 이 천여 농가의 평균 소득이 아, 작년 말 기준으로 이제 이억이 됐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조수입 이억이면은 도시근로자 이억 연봉하고 똑같습니다. 도시근로자들은 아, 이억 봉급을 받으면은 세금을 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순 그, 어, 가져가는, 어, 봉급이 한 일억 이, 삼천 되거든요. 저희 농가 평균이 이와 아, 비슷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이 전라북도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아, 저희가 이제 이, 이 닭고기 사업으로 시작해서 이 축산업에서 아, 농촌에 또 고용을 육천 개를 창출했습니다. 주로 이제 익산, 정읍, 전라북도 지역이 많이 있고요. 그다음에 경북 상주 이렇게 해서 가금 분야에서 우선 한 그 육천 개의 일자리를 만들었고, 어, 저희는 이제 그 이 닭고기를 사육하면서 어, 일각에서는 하림이 다 생산하는 것처럼 이렇게 아, 얘기들을 간혹 듣습니다. 그런데 실질적으로 어, 닭고기에 있어서 어, 닭의 사육의 구십구 퍼센트를 농가가 사육합니다. 저희는 이제 한 일 퍼센트 정도 저희가 직영농장에서 사육을 하고 구십구 퍼센트는 농가가 사육하고, 그 농가들이 해마다 이제 소득이 한 천만 원씩 올라가지고 아, 아, 그 작년 말에는 한 이억 정도 이런 소득을 올려서 이 닭고기 사업은 그래도 성공적으로, 어, 이제 정상에 올랐습니다. 특히 이제 저희가 시장에서 어, 이 기업으로서 소비자들에게 잘 홍보하고 마케팅을 잘해서 그 우리나라 닭고기는 아까 김홍길 아, 회장님께서 한우 자급률이 수입이 많아져 가지고 어, 삼십팔 퍼센트 이렇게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닭고기는 지금 팔십오 퍼센트, 한 팔십칠 퍼센트 이렇게 방어하고 있습니다. 왜 그러냐 하면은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고기를 수출하는 회사들이 대부분 농가들이 아니고 또 조합도 아니고 외국에 다 대기업들입니다. 아, 타이슨 같은 회사는 약 연 매출이 한 오십조 정도 되죠. 이런 회사들이 우리나라에 공급하고, 이제 세계에서 소고기 회사 중에서 가장 큰 회사가 제이비에스예요. 근데 그 회사가 일주일 도축량이 팔십만 두입니다. 일주일에. 우리나라 일 년 한우 도축량을 한 개 회사가 일주일에 도축하는 그런 대규모 회사들이거든요. 이런 회사들이 한국에 수출을 하지요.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이 소비자를 상대로 마케팅을 하면은 우리 농민들이 그 마케팅에 대응해서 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게. 그래서 제가 일전에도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, 이 마케팅 분야는, 다시 말해서 판매하는 분야는, 사육하는 분야는 농가가 하고, 가공해서 소비자 입맛에 딱 맞게 소비자가 좋아할 수 있도록 경쟁 있게 만들어서 장사하는 부분은 기업이 훨씬 잘할 거다. 아, 그러니까 이제 닭고기처럼 한우도 생산은 농가가 하고 판매는 기업이 하는, 그리고 이제 이걸 또 경쟁시켜야 돼요. 기업과 협동조합과 누가 잘 파느냐. 소비자 앞에서 서로 이제 신뢰를 얻는 거지요. 소비자가 봐서 잘 하는 사람 걸 좋아하는 상품을 만들어주는 품질 좋은 상품을 또 본인이 선호하는 상품을 사게 돼 있거든요. 이게 시장이거든요. 이게, 이게 현실적인 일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발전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어, 앞으로 우리 그 전국 한우협회가 하는 일에 적극 동참해서 어, 협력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간담회를 계기로 대한민국의 그 한우의 경쟁력이 한층 더 높아져서 또 발전돼서 우리 한우 농가들이 앞으로 수익을 더 많이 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올 한 해에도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축사에 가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